민주 진영에 있었던 모든 정당들이 그래도 자랑스럽게 내세웠던 거는 보수 정당보다 앞서는 도덕적 우위, 뭔가 좀 약자 편에 서고 기득권 아니고 우리는 부패하지 않고 도덕적 우위가 있고 이런 것들이 무너지기 시작한 것이.
예. 네. 네. 자, 다음 주제입니다. 민주당 이야기입니다. 이재명 당대표 1년, 민주당의 죄와 벌. 제목이 너무 센가요?
안 셉니다.
예.
하나도 안 세요. 지금
네.
<laughs> 예.
윤석열 대통령보다 더 큰 문제가 사실 여기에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갑자기 핏대 세우시는데 좋습니다.
지금 갑자기 화가 나네.
자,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당대표가 취임 1주년을 맞았습니다. 이제 임기가 2년이니까 절반을 돌았는데요. 자, 다른 당의 입장에 계신 또 김재섭 위원장, 이재명 당대표의 1년 어떻게 좀 평가하십니까?
제가 다른 방송에서 너무 이재명 대표를 많이 까서 <clears throat> 오늘은
네. 그 방송 안 보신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좀 얘기해 주시죠.
워딩 그대로 하면 존재 자체가 민폐라는 말을 했습니다.
예.
존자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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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자미 씨.
존자민. 이거 사실 김세연 의원이 예전에
네,
예.
불출마 선언하시면서 자유한국당을 비판할 때 자유한국당은 존재 자체가 민폐다라는 강력한
네, 네.
스스로 자당을 그렇게 비판했군요.
표현을 쓰셨는데 그때 그렇게 하셨는데
예.
존자미.
예, 제가 그 표현을 이재명 대표에게 고스란히 돌려드렸습니다.
예. 아.
왜냐하면
어떠십니까, 민주당원님?
아우, 이거 쉽지 않은데요.
<laughs>
예. 자, 여기서 한번 한 템포 넘어가면서 기자님 생각은 어땠어요?
기본적으로 좀 도덕적, 그러니까 책임지지 않는 정치를 하고 있는 굉장히 한국사에서 처음 보는 정치인 같아요.
예.
보통 이제 대선을 패배하면 그래도 뭐 산이라도 들어가 있거나 그 쇼라도 하는데 대단하다.
예. 예.
대선을 패배하고 주식 거래를 하더니 갑자기 국회의원 나와서
예. 네.
불체포 특권을 마구마구 남용하고, 그리고 얼마 전에 민주당 워크숍 했잖아요.
예. 예. 예.
불체포 특권 포기하겠다고 했는데 친명계 의원들이 거기서 당론으로 불체포해야 된다 이런 의견을 또 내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제정신인가, 왜 그렇게 행동하지?
네. 예.
라는 그러니까 존재 자체가 제정신인가, 예, 존자재라고 제가, 예, 존재 자체가 제정신인가 물어보고 싶습니다.
예. <laughs> 예. 줄임말 페스티벌이 되어버렸습니다.
네.
예, 저도 반성합니다. 민주당의 일원으로서 민주당을 또 야당으로 여러분들이 세워주신 것은 그만큼 정신 차리고 여당에게 제대로 견제하고 그 역할을 하라는 것이었는데 돌아보면 야당의 역할을 제대로 할 틈이 있었나 좀 반성합니다. 그런 심정으로 민주당의 죄와 벌이라는 좀 제목을 붙여보았습니다. 민주당의 잘못 하나하나를 제가 제 입으로 반성하는 마음으로 한번 읊어보도록 할 텐데요. 많은 시민들이 지적하는 또 이재명 사법 리스크, 태생에서부터 첫 시작부터 단추를 잘못 끼웠다라는 지점, 그리고 검찰 탄압이라고 하면서 이 이재명 리스크에 대한 우리의 나름의 항변을 하지만 실제로 그것을 국민들이 납득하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윤석열 정부에 대한 경제정책, 민생정책 실종됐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대안을 제시해야 됐지만 우리가 실제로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비판 혹은 검찰의 어떤 여러 가지 지적에 대해서 우리가 방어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충분한 대응을 하지 못했다. 사실상 경제정책은 실종됐고 민생은 사라졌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두 분의 또 의견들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 어떤 죄들이 또 있을까요? 제가 지적한 것 이외에 여러분들이 느끼는 1년간의 죄와 그리고 거기에 대한 벌, 제가 지적했던 거는 스스로의 반성이었고요.
<laughs> 어떤 죄들. <laughs> 네.
두 분들이 보시는 것도 한번 슬쩍 던져주시죠.
아, 뭐, 예.
먼저 하시고.
자랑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그래도, 예.
자랑? <laughs>
제가 여러분 대장동을 써서 대상을 받은 그 이재명 전문 스나이퍼로 이렇게 살았는데, 여러분 이거 진짜 사람이 그러면 해명이라도 제대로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laughs>
근데 해명도 제대로 하지 않고, 네, 아니 이제 물론 해명을 하긴 하죠.
해명이 없었다.
근데 이제 물어본 말에 대해서 직접 대답하지 않는 전형적인 정치인식 해명을 하고 있다. 뭐 이 문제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아무튼 뭐 자신의 이제 정치적 행위와 결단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 책임이 너무 보이지 않는다는 점, 이게 가장 문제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민생 관련 문제에서는 민주당이 할 말이 좀 있습니다.
네.
거기 뭐 기승전 추경이에요.
네.
민주당 진짜 뭘 어떻게 해야겠다는 게 없이 그냥 추경하자, 추경하자, 추경하자.
뭐 추경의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예, 내용이 있긴 한데 만약에 정부가 뭐 감세를 해서 돈이 없다라고 나올 수도 있잖아요.
예, 예.
그럼 정부 운영하는 건 여당이니까요.
그렇죠.
그러면 추경을 못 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추경을 못하면 그 안에서 이제 실질적으로 가능한 민생 대안을 내놔야 되는데 그냥 불가능한 얘기를 계속 뱉어놓으면서 아, 국민의힘 견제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저는 이게 만약 3당 4당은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예.
불가능한 뭐 비전 제시하고.
예.
근데 지금 여기서 그 미국도 금리를 올리고 모든 나라가 긴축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대한민국만 추경하자?
음. 예.
이건 저는 말이 안 되는 좀 얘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 죄와 벌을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상황. 김재섭 위원장님. 예.
뭐 100번 양보해서 그런 거야 뭐 국회 안의 일이니까 그러려니 하는데 그 이재명 대표의 최고의 죄와 벌은 민주당을 좀 다른 체질로 만들었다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이제 민주당이 그러니까 민주 진영에 있었던 모든 정당들이 그래도 자랑스럽게 내세웠던 거는 보수 정당보다 앞서는 도덕적 우위 뭐 이런 거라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다른 체질. 예. 도덕적 우위. 네.
항상 뭐 보수는 부패에도 유능하다 뭐 이런 거 내세워서 집권도 하고 뭐 그랬는데 민주당 그에 비해서 뭔가 좀 뭐 약자 편에 서고 기득권 아니고 우리는 부패하지 않고 도덕적 우위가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이 무너지기 시작한 것이 이제 사실은 문재인 정부 때부터였다고 생각하고 특히 이제 조국 전 장관 이슈 때부터 거의 근데 이재명 대표 피날레를 찍으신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네. 네.
거기에 대해서는.
네. 그 얼마 전에 경향신문에서요.
네.
민주당을 지지했다가 지지를 철회하고 국민의힘도 지지하지 않는 사람들을 인터뷰를 했어요.
아, 예, 예.
예, 그 기사가 있는데 거기에 이런 얘기도 나와요. 윤석열 대통령의 말도 안 되는 항해가 순항하는 느낌이 드니까 민주당에 대한 아쉬움이 화가 나는 수준으로 바뀌더라. 그리고 이재명 사퇴하고 민주당 야당 역할 잘하면 지지하겠다.
예.
돈봉투 과감하게 못 도려내고 변명만 한다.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아주 과도한 뭐 문제라든가 이런 점에 대해서 사람들이 화가 나는 이유는 윤석열 대통령 때문이 아니라 그거를 제대로 견제 못하는 민주당에게 얘기하는 측면들도 있어요.
네.
이거를 좀 경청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 뭐 어쨌든 지금 이런 상황에서 민주당은 분명히 위기입니다. 심각한 위기이고 대안 정당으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다라는 국민의 어떤 의견은 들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점에서 여야 모두가 내년 총선은 위기라고 말하는데요. 얼마 전에 국민의힘에서도 수도권 위기론이 갑자기 급부상했어요.
오, 연찬을. 네.
예, 뭐 그때 그 내용에서 또 이진복 그 정무수석은 아예 뭐 수도권 위기 아닌 적이 있느냐 하면서 그냥 예, 얼버무리듯 넘어가셨던 것 같은데 실제로 여야 모두가 다 공이 지금 위기라고 말하는 시점입니다. 자, 다 김재섭 위원장님은 보실 때 서울과 수도권 민심 국민의 입장에서 보면 어때요?
아, 위기죠.
예.
수도권 위기론의 실체는 국민의힘이 더 가깝죠. 왜냐하면 객관적인 데이터만 봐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데이터를 계속 보지만 그러니까 뭐 대충 17대 정도를 기준으로 해서 보게 되면 17대부터 21대까지 5번의 국회의원 선거 중에서 서울이 이제 48개 지역구 아니면 49개 지역구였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뭐 하나가 늘어나가지고 이제 49개가 됐는데 그 중에서 49개 기준으로 국민의힘 전신정당이 20석 이상을 얻어본 거는 18대 국회가 유일해요.
예. 예. 유일했고.
네, 17, 19, 20, 21은 저희가 49개, 48개 중에 20개를 넘어본 적이 없어요.
오, 예.
그러면 수도권 위기론의 실체는 당연히 국민의힘에 있다고 보는 게 맞는 거고 경기도는 더하죠. 뭐 서울 지지율이 민주당보다 국민의힘이 높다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거기에는 이제 함정이 있죠. 왜냐하면 평균을 내면 그래요. 왜냐하면 강남, 서초, 송파의 지지율이 국민의힘 지지율이 워낙 높기 때문에 비등비등하게 계속 지고 있는 다른 지역구들이랑 합산을 하면 국민의힘이 높을 수는 있어도 개별 지역구로 따지면 의석수로 따지면 2% 3%포인트 차이로 지는 지역구들이 더 많을 거예요.
압도적이죠, 거기는. 네. 예.
아.
훨씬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예.
제가 있는 도봉구도 마찬가지고 그런 의미에서 그 아슬아슬하게 지는 형국으로 지금 서울에 저는 전반적으로는 의석수로 따지면 그렇게 될 거고 원래는 크게 지다가 그나마도 아슬아슬하게 지게 된 거는 젊은 세대가 예를 들면 이제 동북부 기준으로 뭐 남양주나 구리, 의정부로 많이 빠져나갔을 거고요.
예.
또 서쪽에 있는 분들은 뭐 고양, 그다음에 또 남쪽에 있는 분들은 저쪽 뭐 수원 이쪽으로 많이 해서 경기도 자체가 국민의힘
네네.
네.
전부 험지화가 돼버렸어요.
그렇네요. 예.
그러니까 여기는 완전 험지화가 된 거고 서울도 어려운 지역이었지만 약간 덜 어려운 지역으로 바뀐 것뿐이지 수도권 위기로는 국민의힘이 훨씬 더 실체가 있는 거죠.
험지화. 네.
그래서 저는 예를 들면 와 서울 지지율이 국민의힘이 더 높은데? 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N빵 그러니까 평균으로 <laughs> 하면 그럴지 몰라도 지역구별로 다르면 전혀 다릅니다.
네.
그리고 게다가 서울은 되게 묘한 지역구라, 그러니까 묘한 데라서 우리가 다 우리 형님 빼고는 서울에 이제 계시지만 예를 들면 국민의힘 험지라고 불리는 노원, 도봉, 강북 이쪽과 금천, 관악, 구로는 말하자면은 험지의 색이 달라요.
착시 현상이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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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왜 그러냐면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관악이랑 도봉으로, 관악이랑 뭐 노원으로 제가 비교를 해볼게요.
네. 네. 신기하네요.
둘 다 어려운 지역입니다.
예.
국민의힘한테.
민주당 우세죠.
그렇죠. 민주당의 압도 우세였던 지역구인데 예를 들면 관악 같은 경우에는 젊은 세대가 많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늘 불리했어요.
오. 아, 대학생들이랑.
대학생들이 많아요, 거기가. 그리고 노원 같은 경우에는 호남인들이 많아요.
호남이요?
예.
호남 거기가 이제 호남에 말하자면은 뭐 집성촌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전남 고흥 출신들이 굉장히 그쪽에서 많이 터잡아 사시고 호남 출신들은 지역별로 이렇게 약간 같이 모임해서 많이 사세요.
오. 와. 모임인도 있죠.
그 지역 뭐 광진에 특별히 또 많이 사시는 지역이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예를 들면 저소득층이 국민의힘 지지를 안 한다 해서 서울에 전부 뭐 저소득층 부양 정책을 한다.
예.
안 먹혀요.
안 먹히는구나.
포인트 달리해야 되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국민의힘의 주류는 영남이고 모든 의사결정권을 중심으로 하는 사람들이 다 영남에 계신 의원들이기 때문에 수도권 정서를 이 정도로 면밀하게 보진 않을 거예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위기론의 실체는 국민의힘에 더 가깝다.
아니 이 순간에도 그래서 위기에 가까운 수도권에 뭐 김기현 당대표도 뭐 천하 인재를 모시겠다 말을 했지만 또 막상 또 공천을 배제시키겠다라는 내부의 어떤 분위기 속에서 이런 사람이 있어야지 중도를 이길 수 있다 이런 말도 나와요. 당에 찍힌 공천 배제자 누구 있습니까 도대체?
많아요. 많고 그
예.
괴문서.
괴문서에는 저도 있습니다.
괴문서. 아 진짜요? 아이고야.
그래서 내가 이름이 낯익었구나.
아, 저 괴문서에는 저도 있고요.
<laughs>
괴문서에 있구나.
예, 근데 그거는 이제 괴문서라고 불리는 이유가
오. 근데 괴문서 있는 사람 다 왜 여기 출연해요?
네. 그러니까.
<laughs>
<laughs> 예, 예.
그러니까요. 아, 뭐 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예.
예, 예.
하지만 괴문서는 이제 여러 가지 괴문서 이유가 있고,
예.
예.
근데 그 괴문서의 정체는 제가 보자마자 그 흔히 이제 공천 시즌에 돌아다니는 그런 괴문서 중에 하나인데 노이즈를 막, 그러니까 노이즈를 앞에 막 풀어놓고 시그널을 넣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예. 네. 예.
그러니까 그 특정인 누구 이 이슈는 되게 문제가 됐던
음. 음.
맞아.
문제였고 공천 경쟁자들이 있는 상황이었어요.
네.
예.
이거를 근데 언론에 받아줬으면 했었는데 이거는 지금 우리가 공천 때도 아니고 특정 후보 날리는 거는 기사 못 쓴다.
네. 너무 개문설. 네.
예.
돌고 돌고 돌아해서 막 저기 이제 말하자면 인터넷 언론 매체까지 가다가 킬된 내용들이었는데 이미 우리 당에서는 다 아는 내용들이었거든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아, 이 시그널을 주려고 앞에 노이즈를 잔뜩 했구나. 예를 들면 애초에 그 명단에 들어있는 사람 중에는 지금 로스쿨 다니는 사람들, 취업 준비해서 취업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전혀 공천이랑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노이즈를 쫙 풀어놓고 뒤에 이제 시그널 넣었더라고요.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아니 왜 그래, 무서워.
아, 참.
아, 여의도 너무 무서워요.
<laughs> 아니 지금 에이프밤님이 참칭 내각이래요.
사이좋게 지내지. <laughs> 참칭 내가.
그러니까 여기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뭐 이제 사라질 분들처럼 도는 이 괴문서의 주인공들이 나오니까 예, 하지만 저희는 혁명 정부를 예, 추구합니다. 그렇게 죽지 않습니다. 예, 함부로 죽지 않는 사람들이 모일 거니까.
그럼요.
자, 그래서 이제 김재섭 위원장의 도봉갑 얘기를 좀 하면 좋겠어요.
네.
김근태 전 의장부터 현재 또 인재근 의원까지 민주당 입장에서는 상징 같은 곳에 지금 국민의힘에 또 저 당협위원장으로
그니까요.
네.
계시는데 또 지역구 민심은 좀 어떻고 어떻게 좀 돌파할 생각이십니까?
안 좋죠. <laughs> 지금 당 지지율이 별로 안 나오고 대통령 지지율이 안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예.
근데 그 아까 이제 민주당의 도덕적 타락이라든지 뭐 약간 경제적인 무능함 같은 것들이 도봉구 내에서는 꽤 반감이 있는 것 같긴 해요.
예. 예.
그러니까 도봉구가 민주당의 아성이었지만 최근에 약간 그런 균열 조짐들이 상당히 많이 보이고 있는 것도 있고 제가 도봉을 선택한 이유는 별게 없습니다.
네. 네.
그냥 그 동네 살았고 그 동네 출신이고 부모님 뭐 할머니 다 그 동네에서 살고 계시기 때문에 친척들까지 다.
예. 아. 예. 음.
저는 뭐 어차피 선거야 뭐 다 어려운 거고 강남 좋은 공천 받아봐야 뭐 두 번 세 번 할 수 어려운 거고 어차피 지더라도 동네에서 지는 게 낫다.
그렇죠.
<laughs>
와, 상남자.
아, 예.
예, 예.
아, 이런 점에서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도봉구에서 살면서 이제 선거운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돌파구는 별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냥 진정성을 잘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이제 김근태 의장부터 인재근 의원까지 쭉 내리 육선을 뭐 중간에 한번
네.
네.
저희 국민의힘이 이겼지만 육선을 하시면서 도봉구민들이 느꼈던 어떤 피로감이나 실망감 같은 것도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소위 말하는 이 동북 5구 강북, 성북, 도봉, 노원, 중랑 중에 유일하게 구청장이 바뀐 데가 또 저희기도 합니다.
아, 그렇네요. 예, 예.
네, 그런 의미에서 네, 돌파구는 그냥 열심히 하는 거.
예.
네, 네, 전략 세워봐야 그 전략은 예, 정치 고관여자 한 30% 40% 유효하지만 나머지 투표 안 하시는 절반, 그다음에 투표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 뭐 몇 프로 이런 분들 잡으려면 그냥 부지런함밖에 없다.
열심히 하는 거. 예. <laughs> 네. 네. 네네네. 그렇죠. 여기에서 좀 딱 한마디로 이거 한번 말씀해 주세요. 김재섭이 추구하는 정치는 뭐다? 예, 보시는 우리 도봉갑 우리 유권자들을 향해서.
아, 이게 단기적인 목표와 장기적인 목표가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장기적인 목표는 대한민국 사람들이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좀 길어질 텐데. 예. 예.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네.
예.
또 너무 추상적이지만
아, 건강 역시 헬스.
헬스보이.
야,
<laughs>
네.
역시 건강.
헬스보이들의 영웅.
야, 중요하네요.
<laughs> 좋습니다.
얘기하면 한 시간인데
그렇죠.
<laughs>
예.
건강을 여러분 되게 쉬운 정책적 정치적 의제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굉장히 풀기 어려운
아.
네.
난제입니다.
맞습니다. 예, 예.
앞으로 중요하고요.
맞아, 맞아.
알겠습니다. 요거를 나중에 한번 또 자세하게 들을 기회를 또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특집.
건강 특집.
그래, 정신 건강, 육체 건강, 뭐 이런 것들, 언론 건강, 뭐 양당
예. <laughs> 좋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건강.
예, 예.
건강과 소득과의 문제도 굉장히 연관관계가 크고요.
네.
또 나중에 우리 의료보험이라든지 아니면 노인 정책 관련돼서도 건강 문제는 그냥 운동 좀 하면 되지라는 문제로 접근하면 안 됩니다.
예. 그렇네요. 예.
거기에 대한 거의 유일무이한 전문가로서 예, 건강한 대한민국.
예. <laughs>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여도 야도 싫다, 또 정치도 싫다 이런 분들 참 많습니다. 옥소 시민들, 자, 민주당 당대표 이재명의 1년을 어떻게 평가했는가 한번 보시죠.
예. 이번에는 조금 재밌게 여러 가지 저희가 이제 밸런스 게임처럼 준비를 해봤어요.
예.
예, 한번 띄워주시면 이재명의 민주당, 윤석열의 국힘, 지금 현재 상태로 만약에 선택하면 어디 선택할 거냐 245명한테 물어봤는데요. 국민의힘이 훨씬 높습니다. 44.9%가 국민의힘을 선택했는데요. 다음 보면 정치 지형별로 보면 역시나 보수부터 중도까지 국민의힘 지지율이 높아요. 사실 대선에서도 중도와 중도 보수가 국민의힘 지지율이 월등히 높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중도 확장성은 아직까지는 국민의힘에 있다.
아하.
사람들은
예.
윤석열과 이재명 중에 이재명을 더 싫어한다 라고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는 상황이에요.
예. 더 싫어한다. 이건 정말 민주당 사람 봐야겠습니다. 네.
이거는 현상 유지예요. 이 다음 차트 보시죠.
예, 예.
이거는 국힘이 만약에 혁신했을 때 친윤계의 그런 뭐 문제들이 있으니까 이재명의 민주당 대 윤석열 없는 국힘, 당신의 선택은 이러면 윤석열이 없다 치면 국힘 63.7%에 달하는 지지율을 얻고 민주당 28%.
예. 예. 아.
게임이 안 됩니다.
예. 게임이 안 되네요.
국힘 혁신하면. 넘어가 보시죠.
어이구.
네.
<laughs>
보세요. 이렇게 되면 왜 게임이 안 되느냐. 중도 진보까지도 국힘을 지지해요. 윤석열만 없고 이재명이 있으면 <laughs> 중도 진보도 아니다.
예.
이재명이 민주당을 지지하더니 나는 국민의힘을 지지하겠다. 이렇게 싹 다 넘어가 버립니다.
야.
그래프 보시면 처참하죠.
예.
진보만 민주당을 지지하는 이런 그림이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효과 얼마나 거대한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아.
윤석열이 있고 없고 차이가 이렇게 큽니다.
예.
그 다음 보시죠.
예.
이재명 없는 민주당 대 윤석열 있는 국민의힘.
예.
이번에는 민주당만 혁신했을 때 국민의힘은 그대로 있고 민주당 혁신했을 때 보면 민주당은 48.1% 지지를 받고요.
예, 예. 예.
국민의힘은 32.8% 지지를 받습니다.
네.
이 차이가 크지 않아요. 왜냐면 국힘을 오히려 사람들이 약간 좋게 보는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사실 그 문재인 정부의 굉장히 이제 대인분들이 국힘을 이번에 뽑아줬기 때문에 좀 그런 걸로 분석이 되고요.
예. 그렇네요.
다음 한번 보시죠.
예.
보면 이번에는 이재명이 없다 치면 중도 보수에서 거의 반반이에요.
예. 예.
38%가 민주당 찍겠다.
네.
41% 그래도 국힘 찍겠다는 사람들이 많기는 한데 중도까지 보시면 알겠지만 이재명 대표 리스크가 해결된다고 하면 전반적으로 중도와 중도 보수까지도 민주당이 노려볼 만하다라고 볼 수 있는 이런 차트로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예.
마지막 둘 다 혁신했을 때 둘 다 혁신하면 국힘이 이긴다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아, 마지막. 오.
다음 차트 보시면요. 진보와 중도 진보까지는 역시나 이제 민주당 지지세가 강한데요.
예.
뭐 이재명, 윤석열 둘 다 없다 쳐도 중도층은 민주당한테 정부를 좀 맡기기는 어렵다라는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우리 신정현 의원님 열심히 노력하셔야 됩니다.
네. 네, 저희가 참, 예, 새겨들을 내용들이 많습니다.
예, 예. 혁신하고 혁신하고 혁신해도 국민의힘 이 쉽지 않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민주당.
자, 이제 마지막 청년 내각에서 이제 김재섭 후보가 할 일이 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돌아온 청년 내각 장관 청문회 먼저 통과 의뢰가 있습니다. 사행시인데요.
사행시.
혁명 정부 사행시. 이번에는 이제까지 여러분 망명 정부로 들으셨지만 우리가 이제 혁명 정부로 바뀌었기 때문에 새로운 도전입니다.
근데 여당 관계자한테 혁명 정부 너무 센 거 아니에요?
예. 아, 우리들의 세상이니까, 우리들끼리 세상이니까.
여당인데?
사행시니까요.
예, 그리고 이 세계관이 달라요.
혁명정부.
예, 예. 자, 한번 눈을 띄워볼게요. 혁!
혁신적이고
와우.
와우.
오, 명!
명쾌하고 정성스럽게
호! 정! 정성스럽게. 부!
부인께 잘하겠습니다.
와!
오! 오!
<laughs> 야, 진짜 잘하겠다,
아,
네.
잘하겠어. 이런
나는
네.
센스면.
이 방송 반대했어요. 이거는 우리 집에 틀 수가 없어.
<laughs>
아,
이 집에 이 방송 이거는 아,
야. 예, 저도 와이프가 보고 있는데 제가
네.
반대네 진짜.
얼굴이 지금 붉어졌어요. 좋은 남편 될 확률 매우 100%.
아, 세상에. 충격적.
네.
자, 좋습니다.
야, 충격적이네요.
혁명정부의 청년 내각의 부처를 고른다면 그 이유는?
저는 저 도나스이기 이전에 헬스부 장관이라는 이미 직책이 있기 때문에 예, 헬스부 장관 종신직이에요, 제가.
이미 헬스부 장관이셨어요. 예.
그래서 예,
저희 좀 가야겠다.
<laughs>
청년 내각에서 헬스부를 신설하시면 제가 헬스부 장관이 되도록 하고 헬스부 신설이 여의치 않다 그러면 문화체육관광부나 아니면은 보건복지부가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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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혁명정부 내각에서 안 되는 건 없고요. 자, 외로운 부도 있는데 헬스부 왜 없겠습니까?
헬스부 너무 좋다.
네.
헬스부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헬스부 장관 오늘로 내각 입성 박수.
와우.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어떠셨어요? 간단한 소감 한마디 하신다면.
네, 재밌었습니다.
네, 예.
재밌었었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얘기를 해버렸습니다. 아유, 뭐 다음에 또 초대해 주시면 예, 재밌는 얘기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예.
아, 또 너무 오늘 데이터를 보면서 하니까 재밌더라고요.
네, 헬스부 장관.
예,
재밌었어요,
예.
제가 이렇게 유능한 사람입니다.
저도.
데이터와 사실을 기반으로 여러분 언제까지 뉴스공장과 가세연을 보시겠습니까?
<laughs> 네.
언제까지?
<laughs>
진짜 뉴스 하는 곳으로 오시면 이렇게 방송기자 대상받은 제가 이렇게 팩트를 위주로 이렇게 전달해드리는 훌륭한 뉴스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예, 3대 몇이냐고 한 분 물어보셨는데 3대 몇이냐 이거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죠. 3대 몇입니까?
저요? 한 530 정도 칩니다.
대박!
진짜 나 지금 농담하는 줄 알았 진짜예요?
대박이다.
네.
500을 넘기신다고요?
제가 뭐 아무것도 안 하고도 유튜브를 찾아보시면
와.
네.
예.
뭐 아무 장비 없이 490 치는 게 이제 나와요.
와.
와.
예. 이분은 뭐 예.
네, 장비 끼고 하면 한 540, 50 이 정도는 가죠.
네, 난리 났네요. 와, 예. 헬스부 장관 통과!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여러분 이제
약간 국방부 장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닙니다.
예, 이런 거. <laughs> 자, 여러분 이제 총선까지 이제 8개월 남았습니다.
네.
정치나 언론에서 지금쯤 많이 쓰는 말 뭐죠? 총선 승리입니다. 하지만 그 표현에 저는 유감을 느껴요. 국민은 없고 국민을 위한 정치는 더더욱 없습니다. 힘겨루기만 남은 국회 속에서 과연 여야 대결의 장이 아니라 국민이 자신들의 대리인임을 심판하는 바로 그런 자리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국민들로부터 벌받지 않을 그리고 죄 짓지 않을 그런 정당이 과연 지금 있는가 의심스러운 상황이죠. 정치인들의 자성과 혁신을 촉구합니다. 자, 정치의 숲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 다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